먹는 것만큼 자본주의적인 거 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돈 낸 만큼 행복을 확실히 주잖아. 지금 도시인들한테 이것보다 더 합리적인 행복 추구 방법이 있을까? 나한테는 먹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먹기 위해 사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 이거 되게 나한테는 새로운 일인 것 같아. 뭔가 이렇게 내 일로서는 그래도 한 20년 했으니까 이게 조금씩 발전하는 과정을 보고 막 흐뭇하고 이런 게 있었지만 이거랑 또 다르게 이거는 솔직히 나한테 취미잖아. 내가 좋아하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게 사람들한테 조금씩 뭐 어떤 분한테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어떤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약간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런 걸로 되게 기뻤는데 근데 이제 갑자기 책임감 같은 게 생겨가지고 뿌듯한 일인 것 같아. 근데 아무튼 <laughs> 창피하네. 나는 세상에는 모든 종류의 술이 다 좋은 것 같아, 솔직히. 옛날에 한때는 맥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나만의 맥주를 <laughs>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맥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을 알고 싶다. 그래서 내가 만들어 먹을 정도로 맥주를 좋아하긴 해. 지금도 사실 제일 맛있는 술은 맥주라고 생각해. 맥주는 또 혼자 마실 때도 좋지만 친구들이랑 이렇게 우르르 먹어야지 맛있는 술이어서 친구들 좀 불렀어요. 그래서 같이 한잔 하려고. 맥주 마실까? 그냥 주문하는 걸로. 주문할게요.
예.
핫산 이거 맛 어떤 거야?
맛있어요. 그러니까 뭐 요즘 수제 맥주 생기면서 한국 사람들은 약간 몇 년 전부터 한국 맥주 특히 그리고 라거 전체적으로 욕을 많이 시작을 했는데 사실 라거 만들기가 제일 어렵거든요.
집에서 만들고 이런 사람은 라거는 거의 만들기 힘들잖아.
잘 만들어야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노란 색깔이 깔끔하게 나오는 거 만들 수가 없어. 내가 만들려고 만들었다가 여과를 시켰거든. 여과까지 시켜서 봤는데 맛이 약간 식초가 돼가지고.
내가 로고 만들었잖아. 아, Choice Beer.
Choice.
냉동만 저거만 시키면.
나보다 맥주 더 많이 만들었어요. Brewer 아닌데 제가 집에서 만들었잖아요.
내가 여러 번 망해서 그래.
<laughs> 쉽진 않지.
이 정도면 아주 잘 만들어진 맥주인 거야?
엄청 잘 만든 거죠.
근데 맛있다. 근데 진짜로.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저도 일본 맥주 중에 아사히 맛있는 것 같아요.
생맥주가 왜 맛있냐면요. 옛날에는 생맥주가 멸균 처리 안 된 게 생맥주라 그랬는데 지금은 다 하는데 이게 보관이 쉽고 회전율이 빠르고 그러니까 이게 더 맛있는 거죠.
회전율이 낮고 잘 안 되는 가게를 가서 먹으면 약간 피비린내 같은 거, 피비린내 왜 나는 거야, 왜?
그게 사실 그런 막 비린내 뭐 사실 가끔 맥주 먹으면은 잘못됐을 때 애기토 맛 막 이런 것도 나요. 피 맛이 아이언?
아예 철분이
Yeah?
아이언
그 맛인데 그거 잘못된 거예요.
GL이죠.
어디가 잘못돼서 그런 거야?
뭐 보관한 과정에서도 생길 수도 있고 뭐 만드는 과정에서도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안 먹어야 돼요.
<laughs> 근데 그게 그런 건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좀 센시티브한 편인 것 같은데요.
근데 지금 여기 마신 거는 아예 그 맛이 안 나거든요.
개코?
이 깨끗한 거죠.
되게 신선한 느낌.
관 자체 청소 안 하고 이제 이러면 거기에 균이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효모가 들어가가지고 당을 이렇게 알코올화 시킨 거잖아. 그게 맥주인데 효모 말고 다른 애들도 같이 들어간단 말이야, 잡균이. 그러면 이제 그런 맛이 더 날 수 있어.
신선도도 엄청 중요한 것 같아. 신선도.
아는 형도 유통기한을 보더라고요. 언제 만들었는지를 보고 사오시더라고요.
맥덕들은 그런 거 알죠.
아, 이걸 보고 그 중에 더 최근에 만든 걸 골라가지고 담아.
우유처럼. 그러니까 우유처럼 비슷하게 아 이게 한 달 됐구나. 그러니까 최대한 신선한 걸 가져와서 먹으면 맛이 다르다고.
이 안에 박테리아도 그렇고 살아있는 거니까.
편의점에서 4개 10,000원이잖아요. 그러면 줄이 쫙 있단 말이야. 근데 만져봐 이렇게. 한 3개 정도 있는 거 가져오고 끝까지 찾아서 안 가.
근데 느껴 그거를?
아니 맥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 맛을 알더라고.
먹어보면 알아? 진짜?
그러니까 신선도가 다른가 봐.
진짜.
그래서
썩어가요, 사실은. 좀 시간 많이 지나면.
서서히
유통기한이 얼마나 되는데 캔맥주가 원래?
그게 뭐 스타일마다 다른데 6개월, 뭐 1년도 돼 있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맥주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서 마셔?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할 거야?
오래 생각했지. 아 내가 여기서 좋아하면 알게 되더라고.
<laughs> 아니.
요즘에 마트 가면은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이걸 뭘 먹어야 맛있을지 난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대충 공부하고 가야 되는 거지.
근데 사실 우리가 얘기 아무리 해봤자 그냥 낭설일 수 있고 아니면 우리끼리가 그렇게 오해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저 여기요.
반갑습니다. 비어 마스터 최윤솔입니다.
여기 맥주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
네, 제가 제시어를 드릴게요. 1, 3, 5, 7.
3.
7대 3인데요.
첫 번째 맥주 한 모금을 드셨을 때 느낄 수 있는 거품의 크리미함. 맥주를 드시다 보면은 이 맥주가 오랫동안 산소에 노출되는데 거품이 이것을 방지해주고요. 손님이 맛있게 맥주를 드셨다는 증거, angeling을 거품을 통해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꼭 고수하고 있습니다.
맥주를 처음 따라 주실 때 그 비율로 따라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새롭다.
그냥 마시는 게.
제가 아는 3대 7은 폭탄주 많은 비율 그거밖에 모르는데.
그러면 5는
오늘 이제 맥주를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5대 원칙인데요. 탄산 압력 조절, 맥주 회로 세척, 맥주 잔 세척, 그리고 따르는 방법, 그리고 손님한테 이제 제공되는 선도 유지까지 이제
1. 1은 뭐예요?
현재 수입 맥주 시장에서 판매율 1위입니다.
아, 맥주 브랜드가 30만 가지라고 그러더라고, 전 세계에.
30만 개?
진짜 많다고 그러더라고.
홈브루어.
나도 하나 가지고 있어.
홈브루도.
그러니까 30만 개 될 수 있지.
아, 맞네.
먹으면서 먹으면서 마시.
맥주는 정말 다양하고 좋은 맥주가 세계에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에 어울리는 안주도 다 다른 것 같아. 근데 청량감을 많이 주는 그 특별한 맛이 없는 맥주들 같은 경우는 모든 음식이랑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뭐 피자랑도 잘 어울리겠고, 뭐 튀김류랑 잘 어울리겠고, 맥주마다 다른 안주가 좀 있지 않느냐, 페어링할 수 있는.
근데 지금 이 음식들이 다 맥주랑 어울리는 음식을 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겠지.
그러니까 연어랑 먹는 건 처음인데 연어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어떻게 사실은 단맛이 별로 없잖아. 그래서 드라이라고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음식 맛을 해치진 않아. 그래서 IPA 같은 것 중에 안 어울리는 거랑 먹으면 서로 별로가 되거든. 근데 이거는 어떤 음식이랑 먹어도 사실은 안주가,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서 먹기에 진짜 좋은 술이긴 해.
맥주 전체적으로 요즘 막 음식 페어링 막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와인보다 더 많이. 근데 맞아, IPA면은 약간 맞는 거 찾아야 돼.
좀 힘들지 좀.
<laughs>
IPA 맥주랑 어울리는 음식이 뭐야?
와인 먹을 때는 약간 완전 다른 거 이렇게 페어링 하는데 맥주는 약간 비슷한. 그러니까 IPA 오히려 더 센 맛.
그러면 안주도 조금 더 세고 냄새 많이 나는 맵고,
그치, 막 뭐 매운 거랑 잘 어울리거든요.
상상이 안 되는데.
이를테면 뭐 바베큐 같은
흑맥주랑 많이 페어링 하죠.
스타우트나
그 스모키한 맛이 둘 다 나니까. 우리 뭐 포터라는 맥주 있는데 그 흑맥주 스타일 그거 브라우니랑 같이 먹으면은 그 초코 맛이 둘 다 더 많이 느껴져요.
어떤 맥주가? 포터. 포터, 아 포터.
그 포터는 약간 로스트 그 들어간 메가 그 재료 로스팅한 재료라서 커피처럼 볶는 거예요.
그러면 커피랑 초콜릿 먹는 게 맛있듯이 비슷한 거네.
그 커피 yeah.
그러니까 다 봐봐. 하나, 둘, 셋. 형, 그 앞으로 <laughs>
얘가 감독을 해가지고
형 그러면 이젠 최자로드는 어떤 걸 갈 거야?
고민이네. 나도 진짜 깜짝 놀란 게 사실은 친구들끼리 장난으로 어떻게 보면 시작하고 막 얘기하고 이런 것들을 그게 잡지에 나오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이게 방송으로도 나오게 됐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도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어.
조금 더 마이너한데 형만이 알고 있는 집이 좋은 것 같아.
최자로드 하면은 약간 노포? 그러니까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 입맛에 맞는 걸 올리는 게 너의 주관, 완전 주관.
왕관의 무게를 건디란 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형이 해서 터졌는데
이것도 집에서 외우고 왔니? <laughs> 근데 네 말 뭔지 알아.
아 맞아. 그걸 감당할 수 있어서 맛을 우리가 줄 서서 갔음에도 먹었는데 괜찮아야지 그걸 가지. 안 그러면 최자 형이 최자로드에서 빼버릴 거야 그냥. 나는 조금 되게 걱정스러운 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잃은 식당이 되게 많잖아. <laughs>
아, 이런 식당이 많지.
우리가 엄청 아끼던 아끼던 순댓국밥집도 없어졌잖아.
이 형이 없앴지.
네가 없앤 거야.
근데 이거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닌가 싶은 게 거의 최자로드가 무슨 미슐랭도 아니고 지금 너무 띄워준 것 같은. 최자가 겸손함을 좀 가져야 되지 않나, 음식에 대한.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너무 좋아하니까 좋은 정보를 많은 사람한테 공유하려고 하는 거고. <laughs>
열심히 해야 돼.
분발해야 돼요.
아니, 나는 이 동네를 너무 좋아하거든. 여기서 제일 맛있는 게 뭐라고 물어보면 QC가 잘 된 몇 개 집 그냥 그렇게 꼽고 싶어. 다 다른 맛이야. 여기서 30년은 어린 축에 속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내 나이 정도 돼야 버텼구나.